안녕하세요, 개난입니다. 오늘 할 리뷰는 보시다시피 몬스타엑스 THE DREAMING 앨범인데요. 구매를 한 지 좀 됐었는데 좀 현생의 치인이라고 리뷰를 계속 못하다가 오늘 간신히 시간이 나가지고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버전이 4가지가 있길래 그냥 4가지 버전을 다 하나씩 구매를 했고요. 봉지도 뜯지 않은 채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몬스타엑스 THE DREAMING 1, 2, 3, 4 순서로 되어 있고요. 뭐 순서대로 한번 열어볼게요. 뭔가 이렇게 몬스타엑스 단체샷이 있네요. 그리고 개인 포토카드는 셔누가 나왔어요. 아, 이거 색감 예쁘다. 안을 쭉 봐볼까요? 첫 번째, 두 번째, 뭐 이렇게 계속 그냥 영어로 나오고 무슨 컨셉인지 모르겠지만 안대를 착용하고 있어요. 민혁이는 하얀 안대예요. 셔누는 검정 안대. 아, 이거 멤버별로 그러면은 안대 색깔이 다른 건가? 허니도 검정 안대. 그리고 기현이가 하얀 안대. 이 사진 너무 잘 나왔다. 너무 그때 Shine Forever가 생각나는 사진이네요. 반절씩 멤버들이 나뉘어 있군요. 이거 사진 너무 잘 나왔는데요? 머리 너무 귀엽다. 머리가 진짜 귀여워요. 허니 섹시한데요? 섹시한 모습이에요. 사진 두 개 다 진짜 잘 나왔네요. 베레모 너무 괜찮은데? 깔끔하게 넘긴 것도 참 괜찮네. 민혁이는 머리 내린 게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모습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창균이 이 사진 진짜 섹시하다. 이거요. 딱 멋있다. 형원이는 왜 사진이 두 개밖에 없지? 아쉽다. 옷 되게 멋있는데 옷 되게 예쁜 옷을 입었어요. 셔누 사진 진짜 잘 나왔다. 머리는 귀여운데 분위기는 섹시해요. 니트가 아주 살이 잘 보이는 니트예요. 민혁이 이거 뭐야? 아주 그냥 가슴이 반이 보이는 것 같은데? 셔누는 이렇게 약간 야성미, 남성미 있는 그런 모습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기현이 이거 사진 두 개 다 너무 잘 나왔다. 되게 기현이가 얼굴이 약간 뾰족뾰족하잖아요. 코도 뾰족뾰족하고 입술산이 되게 뾰족뾰족하고 턱도 끝이 뾰족하고 되게 뾰족뾰족한데 이런 각도가 되게 그 느낌을 더 살려주는 것 같아요. 뾰족뾰족한 느낌? 근데 이거 두 개 다 앵글이 진짜 그렇게 잘 나왔어요. 허니는 진짜 피부가 정말 좋다. 창균이 이 사진 너무 섹시하죠? 진짜 섹시하다. 다 같이 하늘을 보고 있구만. 셔누랑 기현이, 허니랑 민혁이, 형원이랑 창균이네요. 폴라로이드 형원, 폴라로이드 창균.
폴라로이드 주헌, 폴라로이드 기현, 민혁, 셔누 순이군요. 저는 이런 선명한 얼빡이 좋아요. 이거 너무 얼굴이 흐린걸. 양준이 분위기 있다. 아니 정말 피부가 하얘요. 기현이에요. 민혁이. 와, 이 사진 진짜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게 잘 나왔다. 셔누. 이건 무슨 의도의 사진일까? 얼굴이 보이지도 않는걸. 아, CD는 맨 뒷장이 있군요. 정말 이거 최악인걸? 보이세요? 본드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게 뜯어져갖고 여기에 들러붙어 있었다고요. 정말 최악이야. 짱균이가 나왔어요. 짱균이. 이게 바로 시즌 그리팅 때 나왔던 포카인데요. 재질이 약간 반딱반딱하고 좀 더 튼튼한, 잘 휘지 않는 그나마 이런 탄탄한 재질인데요. 더 드리밍 포카는 그냥 저희 앨범 이 겉에 이 조금 딱 단단한 정도의 그 종이 재질이에요. 탄탄하긴 한데 접으면 바로 접힐 것 같은 그런 재질입니다. 그냥 포스터 자른 것 같아요. 되게 크기도 다르고 재질도 완전 다르네요. 그리고 형원이가 나왔어요. 이번에는 단체 포카가 나오지 않았군요. 이렇게 접힌 모양으로 포스터를 받은 팬들이 좋아할까요? 적어도 접었을 때 모양을 예측을 해서 애들 얼굴은 안 접히게 했어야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미국 앨범은 구성이 아예 똑같습니다. 앨범 안에가 그냥 전부가 그대로예요. 똑같아요, 그냥. 버전이 왜 다른 거지? 포카만 다른 건가? 러시아 앨범과 좀 다르게 재질이 그냥 저희가 생각하는 책 표지 재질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핸드크림을 <laughs> 바른 상태로 만지니까 이렇게 손자국이 좀 잘 나네요. 이번에는 개인 포카로 허니. 설마 이거 그건가? 진짜 포카만 다른 건가? 1, 2, 3, 4를 다 산 멤버를 다 뽑을 수 있는 그건가? 귀여운 단체 사진이에요. 귀여운 단체 포카. 보면은 셔누 얼굴이 접혀 있어요. 정말 짜증나요. <laughs> 주원이 얼굴, 머리도 접혀 있거든요. 네 번째까지 금방 와버렸어요. 어차피 내용물이 똑같기 때문이죠. 포카가 민혁이 그리고 기현이네요. 이걸로 알게 됐습니다. 이 버전은 그냥 포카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밤하늘을 보고 있는 사진입니다. 정말 잘 나왔네요. 이쁘다. 얼굴이 안 잡혀서 그나마 만족스러워요. 이렇게 네 종류의 더 드리밍 앨범 리뷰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 앨범에서 나왔던 포토카드는 이렇게 셔누랑 그 단체 포토카드가 나왔고, 두 번째 앨범에서 형원이랑 짱균이 나왔고, 세 번째 앨범에서 주원이랑 단체 포카 나오고, 네 번째 앨범에서 민혁이랑 기현이가 나왔습니다. 몬스타엑스 더 드리밍의 장점, 확정적으로 모든 멤버의 포토카드를 뽑을 수 있고 확정적으로 모든 포스터를 모을 수 있다는 점, 그게 장점인 것 같고요. 단점이 내용물이 똑같다는 점, 포토카드와 포스터만 다르다는 점, 그게 단점인 것 같네요. 그리고 포스터가 멤버 얼굴이 접혀 있다는 점, 그게 제일 단점인 것 같습니다. 몬스타엑스 더 드리밍 앨범 리뷰를 마쳤고요. 그럼 빠잉!